어잉? 마을에 왜 시체가 있는 거냐?
반갑습니다.
에? 아이! <laughs> 아, 이러니까 시체가 있었구나. 뭐야, 어떻게 마을 안까지 들어와 있냐? 게임을 키자마자 열받네. 야, 저건 또 왜 불길하게 왜 멈추지? 아이씨, 아까 그 새끼인가? 아, 그 새끼인가 봐. 돌았나, 이거 진짜. 적당히 해야지. 그냥 가라. 어? 가라고. 따라오지 말라고. <laughs> 가세요. <laughs> 가시라고요. 아, <laughs> 아, 오늘 퀘스트 못하겠다. 인던으로 도망가죠. 어디로? 롬니건으로. 야, 여기도 시체가 많은데? 나 못 지나가니? 아, 아니지? <laughs> 아, 여기라고 누가 지금까지 찍어 놓으셨네. 오케이. 보내주십시오. 뭐야? 왜 안 보내줘? 음, 왜 이래? 야, 나 오늘 기분 안 좋다. 아, 씨, 안 끝난 거였구나. 해골 때문에 물음표가 안 보였다. 쏘리. 어쨌든 갑니다. 롬니건. 고고. 다 무시하고 가겠습니다. 이 날을 위해 갈고 닦은 개걸음 신공을 보아라. 컨트롤 어떤데? 깔끔했쥬? 음, 안 아프다. 막 가도 되겠는데요? 방사능 폐기물이 네임드입니다. 그놈을 찾아야 돼. 좋은 안내자분을 만났습니다. 첫 번째 네임드입니다.
단검. 도정님 계셨지. 도정님 계시니 패스. 호. 놈리건도 쉽네. 어, 뒤에서 슬, 아, 와, 와, 어, 뭐야. 왜 이렇게 많이 왔어? <laughs> 아씨. 위기입니다. 바쁘다, 바빠. 너도 나봐야지. 야, 그래도 전멸을 안 하고 버텨냈습니다. 왜지? <laughs> 아, 좀 늘었나봐. 천둥이나 맞아라. 야, 깔끔하다. 그래, 내가 <laughs> 늘었을 리 없지. 파티원분들이 잘하시네. 두 번째 네임드예요. 음, 토템을 여기다 까셨으니까 불러오겠습니다. 오씨. 아, 이런 것도 볼 여유가 생긴 거 보면 조금은 늘었나 본데? 아닌가? Yes, 레벨업까지. Good! 아이템은 생긴 것부터가 패스입니다. 어? 가방? 가방 나 필요한데. 저요. 어? 진짜 주실 건가 봐. 와우, 열 칸 가방. 오, <laughs> 롬니건으로 도망오길 잘했습니다. 그 얼라한테 고마워해야 되겠는데? 그건 아닌가? 아, 여기가 지뢰 구간이구나. 크, 멋있어. 나는 언제쯤 저렇게 리딩을 할 수 있을까? 탱커가 리딩까지 하면 진짜 멋있을 텐데. 네임드? 얘도 네임드구나. 어? 이거는 처음 잡아보는 것 같은데. 다 마시면 가겠습니다. 벽, 벽 등지고, 벽 등지고, 오케이. 야야야야, 어디가, 어디가.
Yes. 어, 오늘 템빨은 안 붙네요. 어! 아, 어휴. <laughs> 죽을 뻔했다. 안 높아서 다행이네요. 어휴. <laughs> 저랑 도정님 죽을 뻔했는데. 절 하나 하고 양 하나 할까요? 그럼 좋죠. 안전하게 갑시다. 기저, 어, 절 됐다. 일로와. 어? 양, 양. 오케이, 오케이. 야, 씨. 다 몰려오네. 아, 힐 어그로를 내가 못 잡는구나. 어, 묶였어. 어떻게, 어떻게. 야, 망했다, 이거. 망필이다. 차분하게 지뢰들 피해가면서. 아, 나 또 묶였는데? 와, 이거 묶이는 거. 와, 대박이네. 지뢰, 지뢰. 아, 이번엔 진짜 위험했다. 어우, 다들 그래도 베테랑들이시라 용케 살아남았습니다. 막보 갑니다. 돌진이, 아, 방태네. 아, 이거 씨. 처음부터 꼬여가지고 어그로 뺏겼다. 일로와, 요노셔가. 요 정도 떨어뜨려주면 되겠지? 어, 뭐야. 날아간다. <laughs> 이런 스킬도 있었나? 어쨌든 끝. 아이템은 아우, 진짜 하나도 안 나오냐? 어, 수도원도 가자, 가자고요? 어, 제가 거기까지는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. 몰라, 고. 일단 밑밥을 좀 깔아야 되겠습니다. 딜러로는 가봤습니다만 탱커로는 처음이에요. 어, 괜찮나봐. 와, 얼떨결에 수도원까지 가게 생겼는데요.